저는 우아한형제들 회사 다니는 직장인이고요. 뭐 회사에서는 뭐 크리에이티브 관련된 무슨 일을 하라고 뭐 씨씨오라는 직함을 줬는데 뭐 만들고 뽀개고 만들고 뽀개고 하다가 뭐 좋은 거 나오면은 회사 다니는 거고 망하면 회사 잘리는 거고 뭐 그냥 네, 그런 그냥 사람 아저씨 사람입니다. <laughs>
이번에 말랑말랑한 생각법을 내셨는데 그 책은 어떤 책이에요?
네. 아, 그 책은 어, 그 사람들이 제가 회사에서 일하고 회사 사실 회사에 있는 무슨 때깔을 만들거든요. 눈에 보이는 것들을 만드는 일인데 근데 그런 걸 보면 사람들이 막 어, 창의적으로 만들었어요. 뭐 재밌어요. 막 이러고 뭐 이거 만들어 주세요. 저거 만들어 주세요. 막 이러면서 창의성은 무엇일까요? 막 이래요. 또 제가 크리에이티브 뭐 어쩌고 이렇게 직함이 있으니까 근데 모르겠어요. 대답을 해주긴 해줘야 되는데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내가 창의적인 사람인지도 모르겠고, 음, 그래서 아, 내가 과연 창의적인 사람처럼 보이나? 왜 그러지? 라고 해서 이렇게 생각했던 것, 글을 쓰는 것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내가 창의적인지 아닌지 궁금해서 이렇게 쓴 게 책이 돼버린, 돼버렸고, 음, 뭔가 누군가에게 그 창의성 관련해서 답을 해준 적이 몇 번 있었어요. 몇 번 있었는데, 아, 그 말이 내가 제대로 된 답인가? 되게 고민하면서, 어, 쓴 어떤 고백 같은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럼 말랑말랑한 생각법은 어떤 의미인가요?
어, 음, 야, 어떤 의미인가. 음, 우리가 생각이 다 유연해지길 원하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딱딱해지길 원하는 사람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나가 원하는 거를 저의 언어로 쓴 거예요.
음.
모든 사람들은 창의적인 <laughs> 사람이 되고 싶다고 다 그러고요. 다 도전적인 사람이 되고 싶다고 하고, 다 혁신적인 사람이 되고 싶다고 하고, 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말은 누구나 다 하는데 다 그렇지는 않잖아요, 또. 그게 좀 신기하기도 해서 누구나가 다 좋아하는 말을 저만의 언어로 쓴 거죠. 말랑말랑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고 하면 그게 뭐지? <laughs>
그럼 어떻게 하면 말랑말랑한 생각, 또 말랑말랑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음, 그러게요. 어, 왜 말랑말랑한 사람이 되고 싶은지에 대한 생각을 먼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야 진짜 내가 창의적인 사람, 유연한 사람이 되고 싶은지, 어, 제대로 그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막연하게 유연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창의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하면 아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어, 왜냐하면 저도 창의적인 사람이 아니고 어떤 의지? 아, 이런 방식으로 하면 지금보다는 낫겠다 정도의 생각을 하는 사람이어서, 어, 어떤 인지적인 생각, 음, 이게 첫, 첫 단계인가, 첫 단계가 아닌가 싶고, 그 이야기들을 그러니까 책에 쓴 것 같아요. 음, 막연하게 나, 나는 용감한 사람이 되고 싶어라고 해서 용감한 사람은 안 되잖아요.
그, 그러면 용기 있는 사람이 되려면 내가 무엇에 두려움이 있는가부터 아는 것처럼 말랑말랑한 사람이 되고 싶으려면 그럼 내가 뭐가 굳어 있지? <laughs> 내가 왜 창의적인 사람이 되기 전에 무엇을 가로막고 있지?부터 알아야 되는 게 아닐까? <laughs> 뭐 그런 이야기들이에요.
그러면 우아한 형제들이 굉장한 유니크한 회사 같은데 어, 스스로 어떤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아, 저는 항상, 어, 때깔을 담당한다라고 얘기해요. 음. 어, 난 회사의 때깔을 담당한다. 어떻게 보면, 어, 너는, 어, 중요하지 않은 바깥에 이렇게 그림 그리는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죠. 근데, 어, 때깔이 없으면 아무도 모르거든요. 어, 유니크한 회사라는 느낌은 어떻게 알죠? 생각을, 생각만 하면 알까요? 아니죠. 이것이 광고든 광고물이든 제작물이든 또 뭐 건물의 공간이든 뭔가의 때깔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생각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아한형제들이라는 회사도 나름의 활동이 있고 기업 철학이 있고, 어, 안에 있는 업무 프로세스가 있지만 결국에는 그것이 어떤 제작물, 때깔, 어떤 외양에 퍼져 있는 그런 느낌으로 전달되기 때문에 그 느낌들을 만들어내는 사람이고 그냥 만들면 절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안에 있는 철학이라든가 가치 이런 것들을 제대로 이해해야만 때깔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겉과 속을 같이 고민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면 어, 뭐 되지 않을까? 음, 어쨌든 때깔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재미있고 신나고 유쾌하게 일을 하고 싶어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좋은 질문이에요. 일은 혼자서 하지 못하거든요. 일은 반드시 누군가와 함께하게 돼 있는데 그 사람과 관계가 좋아야 일이 좋아져요. 어떤 일이든지 그지 같은 일도 마음이 맞는 사람과 하면 할만하거든요. <laughs> 아무리 재밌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으나 관계가 안 좋은 사람과 얘기하면 다 그지 같아요. 그래서 일을 재밌게 하려면 같이 일하는 사람과 합을 맞추는 것부터 잘했으면 좋겠고 나와 마음이 맞는 사람을 찾아보세요. 찾거나 만들거나 둘 중 하나겠죠. 그래서 음, 찾으면 행운, 그래서 못 찾으면 만드는 게 그 다음에 만들지 못하면 떠나야죠. 그런 사람이 있는 곳으로. 그래서 음, 저도 일단은 항상 일을 하기 전에 아, 저 사람이 나와 같이 <laughs> 이 힘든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나와 이렇게, 어, 웃으면서 일할 수 있는, 음, 그런 사람인가를 일단 찾는 거고요. 좋은 사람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그 전에 좋은 사람이 되십시오. <laughs>